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
새벽 네 시 삼십 분 알람에 눈은 떴지만 침대에서 나오는데 삼십 분이나 소요됐어요.
그래도 새벽 루틴, 하루 책 읽기 이십 분 시작해요.
한 번에 책을 읽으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이것도 스트레스인데 매일 이십 분씩 나눠 읽으니 이번 주 빠르게 실패하기 책 읽겠어요.
오늘도 바로 눈 뜨고 책 안 봤으니 이 또한 빠르게 실패했네요. 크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자.
큰 생각은 자유지만 성공을 위한 행동은 작게 하라.
성공은 서로 연관 없어 보이는 일련의 작은 행동들로부터 시작된다고 한다. 지금 당장 실천 가능한 일이 무엇인지 살펴라.
계획만 세우다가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 크크.
감당할 수 없는 지나친 목표보다 지금 당장 해낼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큰 목표를 위해 무작정 달리는 부작용은 이 책에서 전하는 핵심 포인트다.
늦게 시작한 사람은 애초에 포기하거나 또는 조급해지고 서두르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목표를 세우곤 한다.
작은 목표 하나씩 달성해 보는 것이 더 중요하며 오늘 할 일을 정하고 그만큼 달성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열정이 따라온다.
유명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도 거대한 꿈만 쫓았다면 처음부터 영화감독으로 멋지게 데뷔했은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도 영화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얻고 인맥을 쌓기 위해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출입하는 작은 일부터 시작했다.
하루 오 분 쪼개서 사용해보자. 아무리 작은 성공일지라도 빨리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 뭐가 있을까?
동네 산책하기, 설거지하기, 명상하기, 책상 정리하기 등 바로 실천해보자.
오백 장 쓰는 게 불가능해 보여서 적막함을 느낄 때면 실패감이 밀려온다. 절대로 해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다 한 장 쓰고 한 장을 쓴다. 하루치 분량을 끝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다. 오백 페이지를 써야 한다는 황량한 불가능에 직면했을 때 든 패배의식이 밀려왔고 나는 결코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 다음 점차적으로 한 페이지를 쓰고 다음 페이지를 썼습니다. 하루의 일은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존 스타인벡, 분노의 포도로 노벨상 수상작가.
오늘도 이십 분 책 읽기 성공!